자, 2024년 3월 고2 전국연합학력평가 40번 볼게요. The fast growing tremendous amount of data. 자, 이게 주어야. 이게 주어인데, 자, collected가 사실은 수식하고 있는 거죠. 원래는 여기에 which are, 자, 이게 생략되어 있다고 보는 게 맞을 거예요. Which are가 생략되고 있다고 보는 게 맞다. 왜 잘 안 써지냐? 자, 그러면 which are collected 뭐야? 수집되고, 이렇게 수집되고 아니면 이럴 수도 있어요. 여기에 그냥 being이 생략돼 있다고 보는 거야. Being이 생략돼 있다고 보면은 이거는 분사구문 같이 되죠. 잘 안 써지네. 자, being이 생략돼 있다고 보면 being collected 이렇게. 그러면 또 분사구문 같이도 될 수 있지. 그러면 어쨌든 수식하는 거야. 그러니까 데이터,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다시 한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자, 빠르게 증가하고 어마어마한 양의 데이터. 근데 수집되고 저장된 이렇게 되겠지? 어디에? In large and numerous data repositories. 뭐야? 크고 자, 수많은 데이터 저장소에 수집되고 저장되어 있지. 저장되어 있는데 이렇게 하는 게 맞겠지? 자, 역시 동사는 has far exceeded야. 자, 동사가 여기야. 자, has far exceeded. 뭐야? 현재 완료야. 현재 완료야. 그래서 훨씬 뛰어넘어 버렸어. 초과해 버렸어. 이 말이 되지. 어마어마한 양의 데이터가. 뭐를 초과했냐면 our human ability. 자, 인간의 능력이겠지? 자, for가 자, 차라리 이걸로 할게요. 자, for가 전치사니까 여기서 understanding 하고 동명사 나왔어요. 그러면 without powerful tools. 강력한 어떤 도구, 그지? 어떤 굉장히 효과가 있는 도구가 없이는 이해할 수 있는, 그지? 이해할 수 있는 인간의 능력을 뛰어넘어 버렸다. 이 말이겠지. 자, 너무 이제 데이터의 양이 많아지니까 우리가 이제 그걸 할 수가 없다는 얘기야. 결과적으로 as a result. 자, data collected. 자, data collected 했으니까 역시 collected는 이거는 분사로 뒤에서 수식하고 있는 거예요.
자, data collected in large data repositories. 여기까지가 주어겠지? 그러면 큰 데이터 저장소에 수집된 데이터가 자, become data tomb이 돼버렸다. 자, 그게 데이터 무덤이 되어버렸다. 이 말이 된 거지. 데이터 무덤이 되어버렸다. 여기서 여기 has는 지금 단수를 쓴 이유는 amount를 주어로 봤기 때문에 그런 거고, amount를 여기서 데이터는 사실 데이터가 복수기 때문에 여기서는 자, become에 s가 안 붙은 형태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data archives. 그리고 나서 다시 설명했어. 데이터 tomb이 뭐냐? 데이터 무덤이 도대체 뭐냐? Data archives. 뭐야? 데이터 기록 저장소야. 근데 관계대명사야. 주격 관계대명사. That are hardly. 자, hardly, rarely, seldom, scarcely 뭐야? 좀처럼 거의 방문되지 않는 데이터 보관소가 되어버렸다. 그게 데이터 tomb이 된 거죠. 자, important decisions are often. 자, 여기서 이제 나와봐. 그러면 이렇게 데이터들이 많으면 우리가 그 데이터를 가지고 중요한 일도 결정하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너무 데이터가 많아 버리니까 어떻게 된다? Important decisions are often made. 뭐야? 중요한 결정이 종종 이루어진다, 결정된다. 자, 이거는 make a decision에서 나온 거야. 그래서 수동으로 지금 쓴 거야. Are made가. 그러면은 중요한 결정이 된다. 자, based not on. 자, based 하면은 뭐뭐에 기반하여라는 표현을 알고 있지? 자, 여기서 중요한 거 not. 자, not A but B가 나왔어. Not on, not on 나왔지? 그 다음에 but on 이렇게 된 형태예요. 자, rather까지 붙여서 오히려 이렇게. 그러면 not A but B 뭐야? 이게 아니라 A가 아니라 B. 그러면 기반되는데 뭐에 기반하는 게 아니라야? Information rich data. 그러면 정말 인터넷 정보가 풍부한 우리 중요한 정보, 정보가 풍부한 정보 데이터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 이거야. 어디에 저장된? 자, 역시 stored 분사로 꾸며주고 있는 거야. 분사로 꾸며주고 있는 거야. 어디에 저장된? 데이터 저장소에 저장된 정보가 풍부한 데이터에 기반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어디에 기반하고 있다? But rather on 자, 의사 결정자야. 결정권자야. 결정권자의 instinct. 자, instinct가 원래 본능인데 여기선 직관. 그냥 데이터를 분석해서 막 이렇게 결정하는 게 아니라 그냥 사장님이 그냥 이거 딱 감이 좋아 해. 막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서 because. 자, 단순히 뭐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야? 아니, 좋은 정보 가지고 결정하는 게 좋은데 왜 이렇게 되는 거예요? Simply because. 자, 뭐 때문이다? Because 나왔지? The decision maker, 의사결정자가 does not have the tools. 뭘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도구가 없기 때문이야. 그러면 그 방대한 양의 데이터에서 자기한테 필요한 정말 소중한 정보를 뽑아낼 도구가 없기 때문이에요. 자, extract가 추출하는 거라고 그랬지? 뽑아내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죠. 형용사적 용법이에요. 추출할 도구가 없어. 뭘 추출할 도구? 가치 있는 지식을 추출할 도구. 역시 꾸며줬어. 분사가 숨겨져 있는, 숨겨진 어디에? 그 막대한 양의 데이터지. 막대한 양의 데이터에 숨겨져 있는 소중한 지식을 추출해낼 도구가 없기 때문에 데이터 그 기반에서 딱 결정을 하는 게 아니라 감으로 결정을 해버린다. 그 얘기예요. 자, 4번 문장 봐. Effort. 자, 노력. 여기서도 make effort 다음에 이 표현이 나왔어요. Make effort가 make effort 노력하다지? 그럼 노력이 이루어져 왔다. 이런 말이야. 노력이 되어 왔다. 되어 왔다. 여기. 자, 여기서 지금 수동이죠. 아까 3번에서도 are made. 자, 수동 are made. 수동에 have been made도. 이거는 현재 완료의 수동태지. 그러면 되어 왔다. 뭐 하기 위한 노력이 되어 왔다? 뭐 하기 위한 노력? to부정사 뭐 하기 위한 노력이야? develop, 개발하려는 노력. 전문가 시스템과 자, knowledge based technology, 지식 기반 기술을 개발하려는 노력이 계속 있어 왔다는 거지. 자, 컴마 which 나왔어. 뭐야? 근데 그것은 우리 컴마 which 계속적 용법 이번에 중요해요. 자, 컴마 which. 근데 그것은 그것이 뭐야? 전문가 시스템이랑 지식 기반 기술이야. 그러니까 그런 거를 개발하려고 막 노력했는데 그것은 일반적으로 그것은 주로 일반 typical 전형적으로 일반적으로야. rely on, depend on 똑같죠? 어디에 의존하니? 유저 또는 그 분야 전문가들이 뭐 하는 데 의존한다. 자, to부정사예요. 뭐 하는 데 의존한다? 자, 이번에 중요한 단어. 수동적으로 지식을 지식 기반에 입력하는 것에 의존한다. 그러면 이런 노력이 해왔는데 이 노력이 이게 얼마나 좋아. 이 방대한 데이터에서 내가 필요한 지식, 소중한 지식을 딱 뽑아낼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아직 거기까지 막 못 갔나 봐. 그래서 자, 일반적으로 진짜 전문가들이나 이게 수동으로 막 입력해야 되는 상태에 지금 의존하고 있다는 거야. 그런 식이라는 거야, 지금.
그러나 자, 그럼 수동으로 하고 전문가들이 해야 되고, 자, 그러나 이 과정, 이 절차겠지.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방금 앞에서 말한 거야. 막 수동으로 입력해야 되고 이런 거. 이거는 자, is likely to 하면은 뭐하는 경향이 있다, 하기 쉽다지. 뭘 일으킬 경향이 있어? 그 전문가나 사용하는 사람이 자기가 직접 막 입력해야 돼. 그러면 뭘 일으킬 수 있다? biases. 편견과 오류를 발생시킬 가능성이 있고. 자, and is 또 나왔죠? 극도로, 그 뭐야? 엄청나게 costly가 형용사예요. 비싼. 엄청나게 돈 많이 들어 이 말이야. 그리고 time consuming 하면 시간이 엄청 소비되는 거야 라는 뜻이에요. time consuming이 하나의 형용사처럼 쓰인 거예요. 그럼 엄청 시간 잡아먹는 거야 이 말이에요. 앞에서 이런 방식은 그렇다는 거지. 그럼 the widening gap. 자, 그럼 점점 더 벌어지고 있는 갭이에요. 넓어지고 있는 차이야. Between 나왔어. Between A and B. A와 B 사이에겠지? Between A and B. 그러면 데이터와 이 정보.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야 돼. 데이터는 그러니까 너는 이메일 생각해 보라 그랬지? 지금 이메일이 지금 한 1만 개쯤 있어. 너네 네이버 계정에. 네이버인지 구글인지 계정에 만약 이메일이 1만 개쯤 있다. 자, 그게 다 데이터로 본다면 거기서 너네한테 필요한 정보를 찾아낼 수, 필요한 정보가 있을 수 있잖아. 내가 써야 되는 정보나 아니면 나에게 도움이 되는 거. 그거는 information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 사이에 지금 갭이 데이터가 너무 많이 이제 엄청난 데이터들이 쌓이고 있으니까 그 갭이 너무 벌어지는 거야. 그것이 자, calls for. 자, calls for가 요구한다예요. call for는 요구하다로 해석해줘요. call for. 그러면 걔네들이 요구한다. 뭐를 요구해? 뭐를 요구해? 자, systematic development. 자, 체계적인 개발을, tool의 개발을. 아까 그 도구가 없어가지고, 데이터에서 그걸 추출할 도구가 없으니까 막 그렇게 해버린다 그랬잖아. 체계적으로 그 도구를 개발할 필요가 있다는 거지. 자, 관계대명사 나왔어요. 주격 관계대명사 can 바로 나오지? Turn A into B. 뭐야? 데이터의 그 무덤, 어마어마한 데이터 양의 그 무덤을 뭘로? 황금 금괴로. 그러니까 지식의 금괴로. 그러니까 소중한 정보가 되는 거지. 그걸로 바꿀 수 있는 도구의 체계적인 개발이 굉장히 요구된다. 앞으로 이게 굉장히 필요할 거다. 이 말을 한 거예요.